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이라고 하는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찬양을 부르면서 가나안으로 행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홍해 앞에 바닷가에 진을 치게 했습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 애굽 왕 바로 왕이 변심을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 놓고 다시 잡아와야 되겠다. 그래가 군사를 동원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잡기 위해 추격해서 온 것입니다. 지금 텐트 쳐놓고 다 쉬고 있는데 애굽 군대가 저 멀리 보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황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모세와 하나님을 막 원망하는 거예요. 출애굽을 처음 이야기할 때 우리가 반대하지 않았냐? 그런데 우리를 광야로 끌어내서 여기서 이렇게 비참하게 죽게 하느냐? 그러면서 막 원망을 하는 겁니다. 그때 모세는 하나님의 권능을 의지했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 의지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 당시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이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권면합니다. 어떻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권면했는가? 첫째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애굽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하나님, 이 홍해 앞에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는지 보라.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또 여러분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구원을 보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회복시키는 줄 믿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가장 먼저 선포한 내용이 구원을 선포했습니다. 사도행전 교회는요, 유대인들, 로마인에 의해서 얼마나 많은 박해를 당했지 않습니까? 그때 고난당하는 유대인들에게 힘있게 증거한 메시지가 예수 구원 메시지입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에 보니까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베드로는 기회 있을 때마다 예수 구원 전하고 십자가 구원을 전했어요. 앉은뱅이를 치유한 후에 베드로가 예수님 구원을 증거하는 기회로 삼은 거예요. 사도행전 4장 9절에 이하에 보니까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알라. 그러면서 한 말이 뭐냐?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따라합니다. 이 앉은뱅이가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모세가 홍해 앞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했듯이 우리도 어떤 순간 속에서도 예수 구원 선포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신다. 뒤에 막 애굽 군대가 따라오고 앞에는 아직까지도 홍해 앞에서 천막을 쳐놓고 텐트 쳐놓고 지금 쉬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하더니 그 다음에 두 번째 주는 메시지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다. 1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도우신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도우신다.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도우신다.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거예요. 싸운다는 말은 여러분 잘 알지요? 전쟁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나가 전쟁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대신 전쟁해 준다는 거예요. 애굽 군대와 전쟁하겠다 이거예요.
내가 나가 싸우면 이길 확률이 약하지만은 하나님이 싸우시면 백전백승 100% 승리합니다. 우리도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위해 싸우실 하나님을 믿기를 바랍니다. 우리 위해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축원합니다. 신명기 1장 30절 말씀. 여러분, 거기 보면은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우리 하나님이 항상 먼저 가세요. 따라합니다. 이제도. 이 말이 중요한 거예요. 이제도, 오늘날도, 지금도 이 말이에요. 지금도 애굽에서 너희를 위해 싸우신 것 같이 지금도 너희를 위해 싸우실 것이요. 지금 이제도라는 말은 홍해 앞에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제도, 할렐루야, 지금도 이제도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면 내 영이 이 성전에 충만하게 하리라. 할렐루야. 내 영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가정에 충만하게 하리라. 여러분, 하리라는 것은 내가 충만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내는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충만하게 하리라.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고 하나님이 채우시는 시간입니다. 세 번째는 뭡니까? 애굽 사람을 다시 보지 않으리라. 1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이 말씀 뭐요? 하나님은 마귀 세력을 멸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요, 애굽군을 목격하고 어땠습니까? 저들이 막 호들갑을 떨었어요. 두려움에 사로잡혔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막 그랬어요. 그들을 보니까 얼마나 두려워했던지, 얼마나 고통스러워하고 어찌할 줄을 몰랐어요.
그들 앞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는 메시지가 뭐예요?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따라합니다. 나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열고 대신 싸워주시고 우리 앞에 애굽 군대가 영원히 보이지 않게 해주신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기도의 위력입니다. 위력. 홍해 앞에 모세의 권면 내용 보세요. 홍해 앞은 백성의 행편이나 모세 행편은 똑같아요. 그런데 백성들은 원망하고 모세는 뭐예요? 하나님 찬양하고. 모세 권면 내용 보세요. 얼마나 신앙적인가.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하나님이 대신 싸운다. 너희 눈앞에 있는 애굽 군대 영원히 보지 않을 것이다. 승리할 것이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렇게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